원리를 한번 생각해 봐야 돼. 자, 우리가 A, B, C를 일렬로 나열한다 그러면은 A, B, C, A, C, B, B, C, A, B, A, C, C, A, B, C, B, A 여섯 개가 나오는데, 여기서 만약에 이 B가 A야, 얘가. 그지? 이 B는 A야. 그러면 A, A, C를 나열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바뀌느냐? 얘는 A, A, C가 되고, 얘는 A, C, A가 되고, 얘도 A, C, A가 되고, 얘도 A, A, C가 되고, 얘는 C, A, A가 되고, 얘도 C, A, A가 되지. 그지? 아까는 삼 팩토리얼만큼 있었어. 그죠? 지금은 몇 개 있어? 이렇게 어디 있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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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이렇게 두 개씩 같아지지. 이렇게 A, C, A, A, C, C, A, A, C, A, A 이렇게 두 개씩 같아져. 그래서 전체 개수에서 이 팩토리얼로 반드시 나눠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삼, 세 개가 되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분자는 전체 개수, 그 다음에 분모는 같은 개수. 그지? 같은 개수 이렇게. 그러니까 따라서 지금 문자가 모두 몇 개 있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어. 그러니까 육 팩토리얼이야. 원래는 그냥 같은 문자들이 있는 얘네들을 배열하라. 육 팩토리얼에서 나누기 A, A, 그지? 이렇게 A, A 두 개가 똑같구나. 그래서 이 팩토리얼로 나눠주고, 그 다음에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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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세 개가 똑같네. 그럼 삼 팩토리얼로 나눠주는 거야. 이렇게. 근데 여기 문제는 이건 줄 알았더니 갑자기 요런 조건이 들어가. A끼리는 이웃한다. 경우의 수에서는 항상 내가 알고 있는 개념과 공식보다도 최우선이 뭐냐면 특정 조건이야. 이 문제에서 언급한 특정 조건을 가장 먼저 한다. 우리 역사적으로 생각하면 임금님의 말도 중요하지만 전쟁이 일어났을 때는 전쟁 장군이 알아서 판단하는 거다. 그지? 음, 똑같아. 그러니까 에이에이를 이웃한다는 얘기는 두 개를 하나로 묶어야 돼. 그지? 그러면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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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가 된 거야. 그래서 전체 다섯 개로 간주하는 거야. 그래서 오 팩토리얼을 하는 거야. 그런데 아이고 요렇게 세 개가 같네. 삼 팩토리얼을 하는 거지. 그럼 얘가 몇 개? 이십 개. 그죠? 응. 됐어?